안녕하세요. 법마TV 노현충입니다. 오늘은 대표님께서 많이 출력하시는 서류, 국세청에서 출력하는 납세완납증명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네이버 녹색창에 국세청 홈택스를 넣어주시고, 홈택스에서 여기 홈페이지 주소로 클릭을 해주면 국세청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때 먼저 해주실 작업은 회원가입과 공인인증서 등록을 먼저 해주시고요. 공인인증서 등록까지 마친 경우에는 로그인을 클릭, 여기서 비번으로 로그인하는 게 아니라 공인인증서로 클릭, 등록된 공인인증서를 찾아서 로그인 해주시면 되는데, 개인 사업자일 경우에는 어, 사업자용 공인인증서 말고 개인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해주시는 게 팁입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셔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 공인인증서 로그인이 됐고요. 국세청 홈페이지 옆에 조회 발급에서 옆에 보시면 민원증명 중에 납세증명서, 국세완납증명서가 나와 있는데 클릭해 주시고요. 납세완납증명서는 미납돼 있으시거나 분할 납부 중에는 증명서 발급이 안 되니 먼저 그거부터 처리한 다음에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기본 인적사항에는 대표님 회원 가입하셨을 때의 인적사항이 들어가시게 되고, 수령 방법에는 주소 공개 여부, 주민등록 공개 여부를 공개할지 비공개할지 클릭하실 수가 있으시고, 수령 방법에는 인터넷 발급 및 인터넷 열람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으십니다. 발급 희망 수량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신청 내용은 발급 유형 중에 한글 증명, 영문 증명, 대금 수령, 기타 해외 위주 요 사용 목적으로 클릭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출처는 금융기관, 외교부, 관공서, 조합, 거래처, 학교, 기타 중에서 내가 원하는 예, 부분을 클릭하셔서 출력하시면 되는데, 저는 관공서를 누르고 신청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신청하겠습니다 창이 나오면 확인을 누르시고요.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확인.
이렇게 되시면 여기 신청 접수 번호가 나오고 발급 번호가 나오시는데 발급 번호를 클릭, 증명서 발급하겠습니까? 라는 창이 나오시는데 확인, 어, 국세증명 위 변조 방지를 위한 경고 안내문 나오시는데 닫기 누르시고요. 여기서 이제 프린터를 선택을 해주시는데 인쇄 가능한 프린터를 어, 찾아서 출력을 누르시면 예, 출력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까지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법마티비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전문 기업 경영 컨설팅 업체인 비즈파트너의 유튜브 채널이며, 해당 영상은 유튜브를 비롯한 네이버 티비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실사례를 적용한 그리고 많은 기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블로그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포함한 유튜브, 네이버 티비로 비즈파트너를 만나셨을 때 궁금한 사항은 아래 카카오톡 무료상담 링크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하니 많은 문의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셔서 기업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가져가세요. 전문 베테랑 담당자가 빠르게 배정되어 하루라도 답답한 상황에 솔루션 제공으로 갈증을 해소해 드립니다. 법마TV 노현충이었습니다.